비가 오려고 하네.
그러게, 비 올 것 같네, 날씨가.
빗소리 하면 또 생각나는 소리가 있지.
고기 굽는 소리?
맞아.
내가 이번에는 닭고기 스테이크 한번 해줄게. 먼저 닭다리를 손질해 줄게요. 수분을 제거해 준 뒤 끝부분을 잘라줍니다. 넓적다리 쪽 뼈를 따라 칼집을 넣고 연골을 끊은 뒤 살을 긁어 내려주면 됩니다. 누린내가 날 수 있는 끝부분을 잘라내주면 완성입니다. 소금 간은 양쪽에 해주되 후추는 살 쪽에만 해줄게요. 오일 두른 팬에 약불로 천천히 구워주는 게 핵심입니다. 껍질이 엄청 크리스피해져서 겉바속촉의 식감을 낼 수 있어요. 뒤집은 뒤엔 로즈마리도 넣어 향을 더해줄게요. 살을 눌렀을 때 단단한 정도가 된다면 완성입니다. 가니쉬로 쓸 양송이 버섯은 반을 썰어주고 애호박은 두께감 있게 썰어줄게요. 오래 익히기보단 센 불에 닭 기름을 먹인다는 생각으로 구워주면 좋아요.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레드와인을 반 정도 졸여 알코올을 날려주고 꿀을 넣고 섞어줍니다. 약불로 줄이고 버터를 넣고 농도가 날 때까지 졸여주면 완성이에요. 가금류를 이용한 스테이크는 보통 어렵다는 인식이 강한 것 같아요. 하지만 불 조절을 잘 해주고 약불로 껍질을 익히는 시간만 인내심 있게 견딘다면 충분히 맛있는 스테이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연말 홈파티 요리로도 너무 좋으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?